지역 만들기라고 생각합니다.
지역 자원을 발굴하고 이제 활성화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지역 주민들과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소상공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더 나아가서는 기업이 될 수도 있겠지만 지역 주민과 연결할 수 있는 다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.
소멸되는 지역을 새롭게 다시 부흥시키고 또 나중에 그 지역이 이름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. 저희가 만든 로컬 컨텐츠 이름으로 무에서 유를 만든다. 지역 만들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저희가 10일 남짓 진행을 할 건데 이 10일이 지나고 나면 굉장히 좀 많은 경험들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로컬 컨텐츠를 기획해 보실 거고 실현해 보실 거고 그거를 시장에 내놓는 경험까지 하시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10일 동안 이게 진짜 짧거든요. 우리가 환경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근데 하실 거면 제대로 거셨으면 좋겠어요. 새로운 걸 시작할 때 도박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할 거면 걸어야 돼요. 그래야 잃든지 따든지 하나 하는 거예요. 잃으면 배우면 되고 따면 그럼 좋은 거잖아요. 좋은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의 10일 정도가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사실 이 프로그램 이제 아이디어를 가지고 저희 팀원이 함께 부산에서 열리는 해커톤 대회에 참가를 해서 우수한 성적을 걷고 그 아이디어에 대한 이제 실질적으로 실현화 시킨다고 해서 이 프로그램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
처음에는 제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친구들이랑 후배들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다, 뭐 이거 하면서 뭐 제 꿈도 찾을 수 있지 않겠냐 이러다가 활동을 하면서 생각보다 재밌고 관심도 생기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활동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저도 청계면 주민이다 보니까 청계면 지역 살리기에 대한 관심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진영 교수님께서 이런 걸 해보면 어떻겠냐 호기심을 먼저 심어주셔가지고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고,
학교 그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걸 봤어요. 관광경영학과이기도 하고 지역 주민들한테 도움되고 지역 발전한다? 좋아 보이네? 이런 좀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저는 사실 로컬에 있기 싫었거든요. 졸업하면 지역을 떠나고 싶었는데 로컬 사업단 하면서 지역을 좀 알리고 활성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.
일단 여행하면서 바라본 시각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주로 그 지역의 유명한 관광지들만 둘러보려고 했는데 지금은 로컬다움을 많이 찾아가는 것 같고.
일단 이 로컬에 대한 정보죠. 원래 지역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있는 편이 아니었는데 저희 지역뿐만이 아니라 전남, 전북뿐만이 아니라 뭐 타 지역도 이제 정보를 알게 되었죠.
전공이 관광 경영이다 보니까 이제 관광을 대한 전반적인 거에 배웠는데 이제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을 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배울 수 있어서 좋았던 경험이었습니다.
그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어떤 포부라든가 비전이라든가 또 지역에서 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감명도 받고 우리 학생들도 지역을 기반으로 꿈을 펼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동안에는 다 일자리를 찾아서 수도권으로 다 떠나고 그게 이제 진짜인 것처럼 이렇게 다 가잖아요. 그런데 그 무궁무진한 어떤 그런 이 미래, 가치, 어떤 잠재력 이런 것들을 발견하면 좋겠어요. 그리고 거기에서 즐겁게 생활하는 크리에이터들이 많이 나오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론적으로도 정립도 하고 그것들을 체계적으로 좀 이렇게 좀 매뉴얼도 만들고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이런 로컬에서 뭔가를 해보려고 할 때 좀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지원 체계를 만들고 하는 이런 것들은 좀 앞으로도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저희로서는 가장 보람이라고 하면 학생들이 참여하면서 좋아하고 유익했다고 하고 뭐 이런 것들을 말로 하지 않더라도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참 보람을 느끼고 이제 그러는 건데, 학생들 입장에서 좀 창의적인 이렇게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 줬으면 좋겠다, 그런 것들이 있으면 저한테나 또는 직원 선생님들을 통해서라도 얘기를 해주면 저희가 내년에 사업 계획을 짤 때 그런 것들을 잘 반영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.
학생들 한 명 한 명 다 볼 때마다 이제 이 학생한테 또 뭐 배울 점이 있고 이제 교수님한테 배울 점도 있고 이제 사업단 하면서 만났던 로컬 크리에이터 분들한테도 배울 점도 있고 해서 계속 배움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어떤 걸 딱 배웠다기보다는 이런 장점들을 다 이제 잘 이용해서 저도 이제 발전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을 것 같고.
지역의 로컬 크리에이터 분들 만나는 거, 그래서 그 강연 듣는 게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, 그리고 그들만의 어떤 깊이 있는 고민들, 책에서 얻을 수 없는 그런 교훈들을 굉장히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걸 아마 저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많이 느꼈을 것 같고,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이 만약 장밋빛 미래만을 그릴 수 있는 직업은 아닌 거를 아마 느꼈을 것 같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 그런 견학을 하면서 또 자신감도 또 얻었을 것 같아요, 학생들이요. 예.
제가 이걸 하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대학에서 배우는 공부, 저는 공부라는 것 자체가 실질적으로 학교에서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험도 중요하고 실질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의견들도 또 로컬 크리에이터 분들의 이야기들도 들어보면서 학생들에게 세상을 바라보는 다양한 렌즈를 끼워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지금 주방 쪽으로 갈지 아니면 홀로 갈지 약간 좀 논의를 하고 있는?
저는 리테일 팀 팀장을 맡았고요. 저희 리테일 팀은 목포를 기점으로 한 굿즈를 판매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. 또 아무래도 패션 의류학과 학생들이 두 명이나 있다 보니까 직접 의류를 제작해보는 것도 기획을 하고 있고, 그 약간 목포를 상징할 수 있는 그런 문구를 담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외에 약간 식품 쪽으로 목포에서 유명한 뭐 쫀득이나 목포 샌드 같은 것도 지금 일단 연락을 해드려 놓은 상태고 내일 아마 컨택을 하러 갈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리테일 일을 하면서 나가는 돈이나 저희 그 계획 같은 걸 좀 구성을 하고 차질 없게 대표님을 돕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커뮤니티 1팀이고요. 저는 대외협력부 팀장 맡고 있고 저희 팀은 원데이 클래스 진행할 건데 아직 정확한 건 이제 이따 해봐야 정해질 것 같은데 일단 전 큰 틀은 그렇고.
음식 F&B 사업인데 목포 한 입만이라고 해가지고 목포 구미를 딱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그런 세트로 구성을 하고 있고 지금 동료랑 열심히 준비를 중에 있습니다.
제가 돈을 벌어서 알아놓은 자리가 있거든요. 약간 여기에다 카페를 하면은 되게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한 곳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한옥 카페, 한옥 마을을 조성하고 싶어가지고 인생의 미래 계획에 <laughs> 세워놓고 있어요. 한 40, 50대쯤? <laughs>
지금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지역 활성화 관련돼서 좀 스토리텔링 하는 거, 그게 제일 관심이 있어요. 상품까지는 제가 만들진 못하더라도 그 상품을 보고 스토리텔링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런 스토리텔링해서 사람들이 좀 알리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.
제 궁극적인 목표는 바를 창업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자본이 있어야 한다 생각을 해서 바가 있는 이제 호텔에 들어가가지고 한 2년 정도 일해서 경험도 쌓고 돈을 벌 생각입니다.
막연하게 그냥 생각했던 거는 관광 관련 기업에서 할 것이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어요.
로컬 크리에이터로서 이제 배웠던 지식도 이제 생기고 그런 경험을 토대로 한번 저도 이제 아이디어가 생긴다면은 창업 이런 걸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아직까지는 조금 더 많은 것을 보고 싶어서 세계 일주나 다양한 것들을 조금 더 경험을 하고 천천히 잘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